아, 진짜 드디어 제가 당근 거래를 합니다. 와, 진짜 사고 싶었던 건데 진짜 귀한 건데 드디어 당근에 올라왔더라고요. 처음 거래인데 오늘 사러 갑니다. 저기 계신 것 같은데. 자, 가겠습니다. 저기 당근.
어, 당근.
아, 예, 안녕하세요.
예. 닉네임 다금바리님 맞으세요?
예, 당근바리님. 어?
아, 예.
아, 돌출이.
예, 맞아요.
아, 입 돌출하시네.
예.
진짜 닉네임 재밌으시다.
아, 재밌으시네. 예, 예. 아, 이제 당근 거래하러 오시 잠깐만요.
아, 아 이거. 아, 이거는 그 혹시 몰라서 거래할 때 혹시 모르니까 이거 제가 찍어놓는 거예요.
네.
아,
괜찮으시겠어요?
괜찮죠?
그럼 저도 저,
예.
네.
어, 돌, 어, 예.
네, 서로 찍어요. 네.
아, 안녕하세요.
예.
네. 진짜 귀한 거라. 이거 어, 어떻게 팔게 되신 거예요?
아, 이거 제가 어떻게 두 개가 생기게 돼가지고 한 개를 좀 필요하신 분들 싸게 드리려고.
네. 네. 이거 한, 리미티드 한정판 에디션 맞잖아요, 그죠?
더 나왔어요. 예. 아, 한정판이네요.
음, 아, 진짜. <laughs> 진짜 기분이 진짜 기다렸던, 기다렸던 거죠.
그러니까요.
진짜 많은 분들이 지금 거래하려고 그랬는데 어떻게 또 되셔가지고 예, 축하드립니다.
네. 근데 이거 뭐 사진하고 똑같, 사진을 보긴 했는데 똑같아요?
예, 똑같아요. 예, 똑같아요.
가격은 올린 대로 세장에.
아, 예, 세 장. 그냥 딱 세 장.
저 오늘 뭐 현금이 준비 안 돼가지고 혹시나 몰라서 계좌이체 드죠.
아니, 계좌 이체 돼요. 예, 예, 예.
고맙습니다.
예.
음.
네. 아, 좀 먼저 물건 좀 볼까요?
어, 뭐, 확인해 보셔야지. <laughs> 예, 직거래니까 뭐, 편하게.
잠시만요. 네.
아, 예. 카메라가 부담스럽네. <laughs> 아, 예. 예.
아니, 걱정 이거 확인만, 네, 확인만 하고
신경 쓰지 마세요. 음, 음, 음.
예, 예.
아니면 삭제할 거니까요.
예, 잘. 오, 이거 뭐 철저하시네.
어, 아, 제가 당근거래 처음이에요.
<laughs> 철저하죠. <laughs> 야, 예.
정말 처음이고 기존 거래 거기서 했거든요. 압구정이나 이런 데서만.
야, 이거 그때 거의 뭐 수술할 때 쓰는 거 아니에요?
예, 수술할 때 쓰는 건데.
<laughs> 예.
저 수...
예.
<laughs> 이렇게 됐네. 예, 한번 그냥 볼게요.
<laughs> 그냥, 그냥 보시는, 예.
예, 예.
괜찮아요. 그냥 맨손으로 보셔도 되는데.
어, 좀 긴장, 긴장돼서. 아니, 근데 이거는 제 세, 세, 거기다 올려놓을 거거든요.
예, 예.
유리칸에다가 넣어놓을 거예요.
아, 아, 그렇게 많이들 많이 하시더라고요, 요즘은.
그래서, 예.
예. 예, 확인 한번.
잠시만요.
자, 이게 뭐, 여기.
아, 예.
이쪽이나, 예.
와.
예.
와, 쌍, 쌍방울 거 맞죠?
네, 맞아요.
와, 단종된 거, 이거. 와, 리미티드 에디션.
보면 알겠지만, 예, 한 번 입은 거예요.
잠시.
예.
한 번 입었다고요?
<clears throat> 예.
이 뒤에 뭐예요, 이거? 뒤에 뭐예요?
그, 기업은행으로
아, 뒤에 뭐냐고요?
그만 신경
뒤에는 사칠로 끝납니다.
뒤에 뭐냐고요? 한 번 입었다며.
어?
이런, 이.
이씨.